엄마, 엄마. 아, 귀여워. 아이, 귀여워. 아이, 귀여워. 아, 귀여워. 야, 요게 뭐야? 요거 이렇게 만져봐. 슝슝슝슝. 엄마? 아이고, 잘하네. 어이구, 잘하네. 민서야, 이리 와봐. <laughs> 가슴털. 어이구, 잘하네. 어이, 잘하네. 어이구, 잘하네. 무슨 느낌이 나요, 민서야? 민서야. 아, 따뜻하고 미끌미끌. <gasps> 너무 좋지? 민서야, 봐봐. 슝. 민서야. 어? 아이고, 잘했네. 아이고, 잘했네. 뒤집으면 안 돼요? 우와, 우와, 이거 미끌미끌한 이 느낌이 무슨 느낌이야? 무슨 느낌이지요? 무슨 느낌이지요? 민서야, 엄마 보세요. 옳지. 어때? 재밌지? 재밌지? 우와, 이렇게 쪼물쪼물쪼물쪼물쪼물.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어이, 좋아. 어! <laughs> 먹는 건 아니야. 옳지. 오잉?
옳지? 아주 잘하네. 미끌미끌. 와, 이게 뭐예요? 엄마 손에 묻은 이게 뭐예요? 옳지? 민서 다리에도 요렇게. 오잉? 민서 다리에도 묻었네. 민서야. 아가? 아가? 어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오고? 쭉쭉 찢어지지, 민서야. 요거는 뭐예요, 요거? 민서 얼굴에. 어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재밌네, 민서야. 미끌미끌 미끌미끌. 무슨 느낌이 나요? 미끌미끌 미끌미끌한 느낌이 나지요? 미끌미끌. 옳지? 민서야, 요거는 먹는 거는 아니고 봐봐. 여기 있는 거는 무슨 느낌일까? 민서 배에 붙여볼, 어머! 민서 배에다가 붙여볼까? 민서 배에다가? 민서 등에 붙여볼까? 민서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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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민서야. 옳지? 잘하네, 우리 딸. 어휴, 잘하네. 어구, 잘하네. 민서야, 미역이 무슨 느낌이 나요? 아구, 짝짝꿍 짝짝꿍. 미끌미끌 미끌미끌. 주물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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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물럭. 엄마가 여기다 다시 넣어줄까? 자. 어? 또 생겼네? 엄마? 우와, 우리 민서 힘 진짜 좋다. 물렁물렁한 느낌 어때요? 어? 아이고, 아이고, 엄마? 어구, 어구. 우리 민서 진짜 잘하는구나. 물렁물렁, 물렁물렁.
아이고. 그렇지? 민서 잘한다. 숑, 엄마가 다시 넣어줬어요. 아구 좋아, 아구 좋아. 재밌지? 어, 어, 어. 아, 미끌미끄러워? 어떤 냄새가 나? 바다 냄새가 나지, 민서야? 어. 아구 잘하네, 아구 잘하네. 오! 재밌습니까? 네, 재밌어요. 재밌어요? 왜 갑자기 화났어? 민서야, 갑자기 화가 났어? 없어서 엄마가 여기 넣어줄게. 숑, 숑, 엄마, 숑, 엄마야. 미역옷을 입으세요. 미역옷. 엄마, 엄마. 어이쿠. 숑, 숑. 미역 머리카락, 미역 머리카락이에요. 우리 민서 미역 머리카락 썼어요. 나나나나 나나나나 노노노 라라라라라라라 잘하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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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네. 머리 어때요? 미끌미끌한 미역 느낌이 어떨까? 미역은 미끌미끌한 거지요. 미역은 미끌미끌 미끌미끌. 아, 재밌네. 미끌미끌.
짝짝짝짝. 민서야, 암냠냠 했어? 암냠냠 하면 안 돼. 아우, 아이 재밌어. 딱! 어? 어이구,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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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안 아프게? 알았어. 없어, 없어, 없어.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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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없어. 어이, 어이, 어이. 민서야.